안녕하세요, 시온입니다. 리버풀이 지난 라운드에서 리즈에게 4대3 승리를 했습니다. 리버풀이 리즈에게 3골이나 실점할 거라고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지 못했을 텐데 그로 인해 많은 비판들이 리버풀 선수들에게 가해지고 있습니다. 특히 가장 큰 비판을 받고 있는 선수가 반다이크죠. 여러 레전드가 대부분 나쁜 평가를 내렸고 특히 아스톤빌라에서 뛰었던 아그본라오가 반다이크를 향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. 아그본라오가 뭐라고 말했냐면 반다이크는 오만한 태도로 경기에 임했고 본인이 잘 못해도 이길 거라고 생각했을 것이다. 반다이크는 놀라운 수준이지만 콤파니와 퍼디난드와 같은 수준이 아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. 아그본라오가 무슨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는지 이해는 됩니다. 반다이크가 시대를 잘 타고 태어나서 성공했다라는 기사들의 내용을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러한 분위기가 EPL 황금 시기에 나름 좀 축구를 잘했다 평가받았던 아그본라오에게 나 땐 이 정도 수준으로 최정상급 수비수로 평가받을 수 없었어 라고 말하기 좋게 작용한지 모릅니다. 그런데 리버풀의 팬이라면 이게 얼마나 말이 되지 않는 주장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반다이크는 지난 155개의 경기에서 실점으로 이어지는 실수를 총 3번 저질렀어요. 경기당 2%가 채 되지 않습니다. 당연한 이야기지만 반다이크가 콤파니와 퍼디난드와 비교해서 수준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아그본라오가 내릴 수는 없습니다. 오히려 콤파니와 퍼디난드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? 스포르프에서 콤파니에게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 한 명을 뽑아달라는 질문에 콤파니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전 버질 반다이크를 뽑겠습니다. 그가 존 테리나 퍼디난드처럼 오랫동안 활약을 보인 선수가 아니라 동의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가 일찍부터 정상급 팀에서 활약을 했다면 이미 더 높은 자리에 있었을 것이 명백합니다. 수비수는 자신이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느냐보다 팀을 얼마만큼 단단하게 만드느냐의 그 가치가 있습니다. 반다이크는 리버풀을 자신이 오기 전과 후로 나누어 완전히 다른 팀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게 반다이크가 프리미어 역사상 최고의 수비수인 이유입니다. 이번엔 퍼디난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 전 반다이크를 사랑합니다. 제 생각엔 반다이크는 현재 세계 최고입니다. 물론 제 생각에 반다이크의 시대가 제가 있던 시대만큼 좋은 수비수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그는 어느 시대에 있던 최정상의 선수로 보일 겁니다. 아그본라오의 평가보다 아그본라오가 최고라 평가한 콤파니와 퍼디난드의 말에 조금 더 신뢰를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리즈 경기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으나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히만 말하자면 리즈 경기에서 파비뉴가 선발로 안 나온 게 실수죠. 헨더슨이 오른쪽에 집중을 못 해주니까 아놀드도 경기력이 안 나오잖아요. 이 첫 실점은 반다이크도 어떻게 막아주기 어려웠어요. 로버트슨도 하, 개빡치네.